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한번 질러봐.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둥다리 샤바빠빠빠빠. 내일이 다시 찾아오기에 우리는 이 마을 안고 사는 거야. 둥다리 샤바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. 아요.
이번에 소개해드릴 팀은 나무이야기 팀인데요. 먼저 판도라 팀의 복룡 씨가 같이 공연을 한 곡 하고 본격적으로 나무이야기 팀 공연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운 것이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들 거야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여, 여기 지금 오신 네 분, 네 분, 이 강아지까지 다섯 분 어, 선물 드리겠습니다. 어, 선물은 구월 구일 날 드릴 거예요. <laughs> 구월 구일 날 우리 버스커 페스티벌. 올해는 이 서천변이 너무 좋아서 서천변에서 어, 하기로 했어요. 자, 우리 나무이야기 팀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힘찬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
시월 말, 십일월 초 그 정도까지는 계속 저희가 매주 일요일 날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이니까 일요일 무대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그 트럼펫을 연주하는 강정수라고 합니다. 지금 광양 나무 이야기 브라스 밴드에서 트럼펫을 맡고 있고요. 오늘 서천변에서 즐거운 공연을 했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긴장도 다른 무대보다 너무 많이 되고, 아 그리고 한 사십 분 동안 이 버스킹을 한다는 게 어우, 그냥 한 시간 이상 합주한 것보다 엄청 힘들었습니다. 아, 그래도 너무 즐거운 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순천이나 광양, 광양 뭐 이런 동부 지역에 트럼펫을 이렇게 버스킹을 한 곳은 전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어, 이번 계기로 해서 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연습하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
저희 판도라 팀은 포크 그룹이고요. 음악을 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서 시민 여러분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팀입니다. 저는 판도라 보컬 서민입니다.
네, 저도 판도라 보컬 조봉영입니다.
저는 판도라에서 색소폰을 맡고 있는 강은경입니다.
저희들 에너지가 많이 돼요. 노래하면서 음악할 때 손님들, 우리 어, 시민들이 박수 쳐주고 함성 쳐주고 그냥 앉아만 계셔도 저희들 힘이 납니다. 그게.
저희 같은 경우는 화려한 무대보다는 낮은 소리를 듣는 무대가 훨씬 저희하고는 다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시민들하고 가까이 있는 게 가장 좋고요.
자, 저희 판도라는 앞으로 음악을 할 수 있는 곳이라면은 시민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가서 할 겁니다. 네. 파이팅 한번 해주십시오.
예.
판도라 파이팅!
화이팅! <laughs>
진짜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지.
아니, 말씀 보세요. 네. 판도라 파이팅!
화이팅! 예.